커튼월이 뭐예요? 커튼월이. 자, 말 그대로 대부분 외벽을 구성하는 부분인 거고, 그 다음엔 뭐 주상복합 주거 쪽도 요새 많이 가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일반 건축, 여기서도 보면 오피스, 그죠? 그렇게 해서 구조적인 벽체가 아니다. 네. 요게 커튼월이다. 그 대신 구조적으로 따지면 뭐에 대한 대응은 필요할까? 수직 하중에 대한 내력벽 개념은 아니지만 초고층과 연계하시면 되는 거예요. 오피스. 그러다 보니 풍력. 그 다음엔 또 구조체부터 전달되는 힘은 뭐가 있어요? 지진력. 네, 그래서 개념은 지금 철골, 초고층, PC, 커튼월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.